자, 시작할게요. 어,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제 이제 솔루션 그 설명회 하고 상담도 했었는데, 어, 충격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이게, 어, 뭐냐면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이제 문제를 여러분들이 그 문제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설명 좀 드릴 테니까 어, 잘 판단할 수 있겠어요. 자, 보면은 뭐 이건 뭐 기본적인 거니까. 자, 저는 계획을 어떻게 짰냐면, 이 이론 항상 말, 그 설명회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론 강의가 있고 실전 강의가 있죠? 이론 강의는 내용 설명, 그러니까 그 기본 내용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집중을 해야 돼요. 고일, 이 때 문제 많이 푸나요? 고삼 때 문제 많이 푸나요? 고삼 때 문제 많이 풀죠? 그거랑 똑같아요. 실전 강의 때 내용 복습을 해요. 그때, 그러니까 이때 문제를 많이 주잖아요? 그러면 이게 칠십이 돼야 돼, 칠, 팔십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를 집중하기 시작을 해요. 아셨죠? 그리고 그러면 제가 강의를 만약에 이 고착화가 돼 있어요. 예? 임용판에 문제를 많이 푸는 이 전반적인 이 고착화가 돼 있어. 후기도 그렇게 올라오죠? 그거를 깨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게 안, 안 좋거든. 아셨죠? 조삼모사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눈앞의 이익만 생각을 하고, 어, 뭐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강의를 짜냐면요. 제가 이제 실, 적중, 실전 문제 풀이 있죠. 근데 보, 보세요. 이론 강의 때 문제를 적게 주는데 저는 정작 모의고사를 제일 많이 내. 그리고 나중에 실전 문제 풀이까지 해. 실전 문제 풀이를 안 하시는 강사들도 있어요. 예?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야. 여기 모의고사를 끝내버려요. 후반기 때. 그러면 여기 문제를 기본 강의 때 쭉 뿌리잖아? 그러면 엄청 좋아요, 여러분들. 그쵸? 조삼모사야, 조삼모사. 맞잖아. 나는 문제 풀이는, 문제의 양은 똑같은데 이거를 초반에 갖다 내놔. 그럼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면 다 작살나요. 중위, 중상위권 이하부터 다 작살나기 시작해요. 아셨나요? 눈앞 이익만 생각하면 이거 그냥 이렇게 갖다 주지. 그럼 나도 편하지. 후반기 때 띵가띵가 할 수 있잖아. 모의고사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쵸? 후반기 때. 이때 제가 살이 쭉쭉쭉 빠지기 시작합니다. 알겠죠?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잖아. 왜 열 번 내겠어? 귀찮은데. 맞죠? 한 번 낼, 낼 때 엄청 스트레스. 여러분 나중에 이제 학교 합격해가지고 가셔갖고 문제 한번 내보세요. 알죠? 엄청 빡칩니다. 왜 내 이렇게 될까? 생각을 해보세요. 왜 그러냐면 최대 다수의 최대 합격을 하고 싶은 거야. 아시죠? 여러분들 빨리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강의를 짰어요. 맞죠? 정작 내가 모의고사도 많이 내잖아. 문제풀이도 시키죠? 이게 어디에 있냐면 후반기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론 강의 때 뭐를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무슨, 무슨 많은, 무슨 짓을 하고 있냐면 문제를 내보기 시작해요. 알죠? 내용적인 테크 트리를 쭉 짜가지고 뽑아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를 외우다 보면 무슨 현상이 생각, 생기냐면 해석을 못하면 지엽적인 거에 꽂혀가지고 이상하게 될 수 있어요. 알겠죠? 예전에 막 그런 문제 있죠? 유효 포텐셜 문제인데 일반 상대로 딱 나오니까 이게 꽂혀버려. 그러니까 어씨, 일반 상대론이다. 난 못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바보처럼 낚여버리는 거야. 아셨나요? 네. 그러니까 근데 충분히 이 파트가 어느 파트지? 그래서 제가 뭐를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 그리고 어떻게 꺼내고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 아셨죠? 어떻게 했는지. 어. 자, 그래서 뭐 이건 기본적인 거고. 그러면 제가 이제 문제를 딱 봤잖아요. 학생들이 이제 보내주면. 그러면 이제 풀어요. 그죠? 그럼 읽, 보면 이거는 뭐냐면 일 번 문제잖아. 그쵸? 일 번 문제. 그러면은 쭉 읽으면은 이 차원 충돌이잖아. 누가 봐도. 그쵸? 아, 이 차원 충돌 그지 같으니까, 예? 잘 방향을 머릿속에 설정을 해. 이거 같은 경우는 그, 그게 없어요. 뭐가 없어? 정형화가 안 돼. 그냥 푸는 거야. 통밥으로. 아셨죠? 예, 푸시면 돼. 이거는 정형화가 안 되니까. 이 차원 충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이 차원 충돌 나오잖아? 일단 제끼라고. 자, 이거 뭐냐면, 자, 이거 보면은 토로이드 나왔죠? 근데 자기장 알려줬어. 그거 뭐 물어봤어? 에너지 물어봤잖아. 에너지는 두 개야. 뭐 어떤 거? 단위 부피당 에너지? 그러면 토로이드 파트, 자기 파트를 생각을 해요. 꺼내. 아, 이거 두 개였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는 단위 부피당 에너지니까 부피를 곱해줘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부피 적분을 했잖아. 그쵸? 그리고 하나는 뭐 물어봤냐면 또 인덕턴스 이거 물었어. 아, 그러면은 자, 그 두 개였잖아. 하나는 이분의 엘아이 제곱이, 그거는 전체 에너지죠. 소자로 볼 때. 그러니까 얘는 미, 미, 미시로 보는 거, 얘는 거시로 보는 거. 에너지를 냈단 말이야. 이게 문제만 하면 해석이 안 된다니까? 그러면 토로이드 파트, 자기 파트를 딱 떠올리면서 자기 파트를 하죠? 그러면 자기 에너지 파트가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서 꺼내는 거야. 그리고 내가 평상시 고민을 했던 그 생각을 해놔야 돼. 뭐를 생각, 이론 공, 이론 강의를 고민을 하면서 적어놓거나 연습을 하거나, 예? 어떻게? 단위 부피랑 전체 에너지를 이해를 해야지. 아셨죠? 예, 그걸 꺼냈으면 되는 거야. 아셨나요? 네, 이렇게 훈련하는 거거든. 그리고 저도 이렇게 쭉 따라갔죠? 이해가죠? 이런 식으로. one take로 푼 거예요, one take로. 그리고 두 번째 봅시다. 얘는 잘 보세요. 이 파트, 각운동량 이거 있어. 블라 블라 있고, 자기장 나와. 맞나요? 이게 무슨 파트인 줄 아세요?
양자 파트에 제만, 정상 제만 효과. 아셨나요? 자, 스펙트럼이 나눠지잖아. 어? 다섯 줄로, 막 세 줄을 다섯 줄 나눠지잖아. 그쵸? 운동량 파트 얘는 나눠지잖아. 이렇게 다섯 줄로. 제만 효과다. 그러면, 아, 그냥 에너지는 어떻게 돼? 뮤 곱하, 이거 얘기 줬어, 식을 다. 아시죠? 이거 곱하면 되잖아. L은 M 하바니까. 아, 다섯 줄로 나와. 이게 제만 효과 파트다. 그럼 갖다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도 그냥 그림 그려놨고, 이 그림은 왜 그런지 아시죠? 설명해 주려고 그린 거야. 나 풀 때 안 그린다고. 내가 만약 시험 보면 안 그린다고. 아시죠? 아, 나, 이게 나눠지는구나. 여기 이게 기본이고 원래 없으면은 이, 이 제로인데 스플릿 되는구나. 에너지. 제만 효과다. 아시죠? 그걸 모르면 이 제로 빼먹으신 분도 있어요. 아셨나요? 이 제로 빼먹은 사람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실상 대부분 보면은 내용 파트에서 테크 트리만 잘 해가지고 파트만 머릿속에서 꺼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고생 안 하고 풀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무슨 짓을 하냐면 내용 파트를 제껴두고 문제만 지립다 외우는 거야. 아셨나요? 그리고 문제 부족하대. 그러니까 딴짓을 하는 거지. 어? 서웨이 아작내기 뭘 자꾸 아작내냐고. 아셨죠? 내용을, 내용을 파악을 해서 꺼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거꾸로 공부하고 있어. 거꾸로. 아셨죠? 네, 거꾸로. 충격받았다니까? 말을 안 듣더라고. 근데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게 좋은 방법이라고. 아셨나요? 아, 조삼모사를 써야 되나? 네? 그럼 수강생 많이 줄 텐데. 좋나요? 네? 아, 나도 편하지. 실전 문제 없, 실전 문제 강의 없애버리고, 여기다 문제 많이 주고, 어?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고, 알죠? 얼마나 좋아. 후반기 띵가띵가 놀고. 예? 안 좋다고. 아셨죠? 자, 그러면 이거, 이거 뭐야? 유한 포텐셜이잖아. 유한 포텐셜은 빡세요. 알죠? 그래서 내가 뭐라 했어? 유한 포텐셜은 솔루션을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아니면 되게 쉬운 거 물어봐. 아니면 특이 케이스 물어보거나. 그럼 유한 포텐셜 이거, 이거는, 이거 T가 일일 때 이게 줬잖아, 이거는. 이거 산수 아니야, 산수. 이거는, 맞죠? T가, T가 일이면 여기, 요게 빵이니까, 내부가. 그쵸? 그러면 쭉 풀면 되죠? 이거 같은 경우는 산수니까. 맞나요? 네. 이걸 풀면 되는 거고. 에너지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뭐야? 이거, 드브로이 파장은, 물질파 파장 이거 쓰면 되는 거고. 맞죠? 다 내 개념 파트를 갖다 쓰면 되는 거라고. 브로이 파장. 맞나요? 물질파. 람다분의 파 이거잖아. 네. 그 파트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고민할 필요가 없죠? 맞나요? 오케이. 이거 같은 경우. 이건 thank you 문제고. 그 다음 이건 뭐야? 자, 봅시다. 위치 벡터를 줬어. 그지 같죠? 여기 현혹되면 안 된다고. 삼 차원이잖아. 삼 차원 위치 벡터를 줬어. 근데 힘이 나왔어. 맞나요? 힘이 나왔잖아. 힘 나오면 뭐해? 알브이에스 미분하라는 소리잖아.
힘 구하고, 힘 구하라 했잖아. 구하라 했잖아. 이게 나도 열심히 미분했잖아. M 빼먹으면 안 되고, F는 엠에이. 아셨나요? 그대로 따라가면 돼. 힘 구하고, 토크, 토크 R cross F. 맞나요? R cross F. 근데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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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봤더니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F가 R 벡터로 묶여. 나란하잖아. 중심력이야. 맞나요? 중심력. 나란하면 중심력. 중심으로 향하잖아. R 벡터가 이 방향인데, 아, 이렇게 향하고 있잖아. 아, 이거는 중심력 파트네. 예? 이해가나요? 삼 차원. 중심력 파트. 토크. 빵. 원점을 중심으로 각운동량. 각운동량 정의를 이거잖아. R cross V. 그쵸? 그럼 여기 이 V를 여기 딱 갖다 넣어가지고 X만 꺼내. 그럼 그게 빵 나온다 그랬으니까. 그대로 따라가면 되잖아요. 맞나요? 네. 그러니까 위치 벡터 주고 이거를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하면은 각개격파를 해야 돼요. 진짜 실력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이해가세요? 어, 이거 뭐지? 이제 고민을 하는 거야. 아, 이거 어떡하지? 자, 산, 산수를 해보자. 이렇게 돼버린다고. 그러면은 일단 겁먹기 시작해요. 왜? 맞잖아. 이 더럽잖아. 와씨, 뭐지? 막 겁먹어. 이렇게 돼버려요. 각개격파가 아니라고. 이 문제를 했을 때. 그래서 내용 복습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아셨죠? 초반에. 그래서 풀었어요. 아셨죠? 이렇게. 자, 이거 보면은 얘는 틀리면 안 되는 문제야. 내가 뭐라 그랬냐면 내용 강의 때 잘 보세요. 오메가는 케이브이 파트가 있어. 이게 파동의 기본이잖아. 그쵸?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얘가 뭐야? 전자기파잖아. 맞나요? 그런데 물질 나오면은 굴절률이 어떻게 돼? V는 N분의 C죠. 그럼 여기다 넣어봐. K에다가 N분의 C가 일정하잖아. 오메가 바뀐다 그래서 안 바뀐다 했어. 굴절 반사를 할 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잖아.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K는 N에 비례하게 돼 있다고. 맞나요? 맞죠? 근데 내가 N식으로 알려줬어. N식에 딱 K만 넣으면 돼. 그거를 평상시에 고민을 하면서 해야 돼요. 해봐야 돼. 루트. 뭐가 빛이 속도가 뭘로 돼 있고 이거를. 아셨죠? 아니면은 그리고 이거는 해 솔루션을 너무 많이 줬어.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 돼. 아셨나요? 그리고 저도 그냥 그대로 따라갔어. 물론 답은 외우고 있었지만. T보드. 이건 해를 외우고 있었지. 그러니까 나는 틀릴 수가 없지. 왜? 나는 답을 이미 알고 있거든. 이해가시죠? 그리고 그냥 풀이, 풀이 과정 써야 되니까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계산하지도 않았어요. 연립하지도 않았어. 왜? 답을 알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거라고. 아셨나요? 그럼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 여러분 무슨 상황을 해보냐면, 어, N이 없어. 내가 외웠는데. 외웠는데 N이 없어. 왜 K로 줬지? 그래서 아이씨 욕하고 나 넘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짜증나기 시작하죠. T를 그렇게 연습했는데 내가 틀리다니. 아셨나요?
네. 맨날 문제를 풀면은 살짝만, 살짝만 출제자가 장난질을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다 바뀌어버린다고. 아셨죠? 근데 실상 내용 파트에 벗, 벗어나지가 않는다고. 아셨죠? 나머지는 전개조건상 산수. 아셨죠? 이거는. 그리고 이거 답, 답은 당연히 알고 있고, 에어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 K에다, N을 K로 바꾸면 된다고. 아셨죠? N. 그리고 루트 그거, 빛의 속도 그거 해도 똑같아. 내용 강의 시간에 다 했어. 아셨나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해보세요. 자, 엠알아이. 여기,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소리예요. 에, 엠알아이 공명장치 연사에 누워있는 모식적으로 나타난 개소리. 아셨죠? 이거는 예전에 뭐 그 유효 포텐셜에 상대론 막 상대론적 효과를 고려하여 그 있죠. 그 말하고 똑같아. 아시죠? 모르는 말은 개소리야. 왜? 어차피 배운 파트에서 나오게 돼 있어. 그럼 뭐냐면, 자, 뒤에 읽어볼게요. 수소 원자 하나가 균일한 자기장. 블라 블라 있죠? 블라 블라 있어. 에너지 두 상, 뭐 두 양자 상태이고 블라 블라인데 여기 결정체계 멘트가 나와요. 뭐냐면요. 근데 이게 스핀만 고려한다 그랬죠. 스핀만. 수소 원자. 아시죠? 수소 원자 하나. 이해하시죠? 스핀. 자기공명. 두 가지 state. 그러면 스핀 나오잖아. 스핀. 그럼 이게 무슨, 뭐, 어느 파트야? 아까 정상 지만 효과 있죠? 얘는 비정상 지만 효과라고. 아셨나요? 각운동량이, 각운동량은 이렇게 갈라지잖아. 각운동량 파트로 갈라지고, 얘는 스핀 때문에 갈라지고. 알겠죠? 정상 지만 효과는 각운동량 효과 때문에, 비정상 지만 효과는 스핀 때문에 갈라지는 거. 그러니까 이 문제랑요, 저 뒤에 거랑 똑같은 문제야. 이거는 정상 지만 효과. 비정상 지만 효과는 왜 비정상인지 아시죠? 스핀이라는 개념이 없을 때 발견돼요. 실험으로. 그러니까 비정상으로 붙여놓은 거야. 아셨죠? 그래서 여기 파트는 뭐다? 뭐냐면 얘는 뭐냐? 여기 쭉 읽어보면 아, 진동 자기장이고 이거 저 공명이 일어난다. 근데 공명은 그 레이저도 해드리고 뭣도 해드리는데 공명은 외부 에너지랑 원래 진동수가 똑같아야 되잖아. 그래야 공명이 일어나잖아. 역학에서 배우죠. 맞나요? 내가 유리잔 깰 때 아 하면은 이 유리잔의 진동수랑 외부 진동수랑 똑같을 때 공명이 일어나잖아. 맞죠? 그러니까 그냥 이 에너지 차이 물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엄청 쉽죠? 한 줄 끝. 아니나요? 개념, 그럼 개념 파트를 익숙치 않으면 여러분들이 뭐에 낚이냐면요. 일단 첫 줄부터 겁먹기 시작합니다. 아씨, 나 공명 몰라. 자, 엠알아이 몰라. 패스. 이렇게 된다고. 진짜로 엠알아이를 알려준 적이 없는데 왜 엠알아이가 나오냐고. 아셨죠? 근데 실제로 배운 파트라고. 그 테크 트리가 있으면 찾으면 된다고. 이거 하면은. 그냥 쓱 보고 하면은, 아, 뭐야, 이거 스핀, 정상, 비정상 지만 효과네. 이렇게 해석 능력만 갖추면 산수로 바뀌는데, 해석 능력이 안 되면 어떻게 바뀌냐면, 일단 뭔 말인지를 몰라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론 강의의 전반적인 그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전반적인 것도 파트별로 머릿속에서 쭉 카테고리로 돼 있어야 돼. 문제를 많이 풀, 문제의 카테고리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시중에 문제를 다 외워도요, 못 풀어요. 뭔 말인지 알아야 풀 거 아니야. 맞죠? 뭔 말인지 알아야 풀 거 아니야. 이해하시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걸 뭐냐. 얘는 간섭, 간섭. 간섭이죠. 간섭항 알려줬죠? 맞나요? 간섭항. 간섭 알려줬어. 그럼 이거 계산하라 소리잖아. 이거 계산 열심히 해가지고. 그쵸? 그리고 뭐 물어봤어? K 이제 계산해가지고 K 구하라고. 인접한 극대 극성 사이에 이거, 이거는 뭐야? 간섭무늬 항의 파장 구하라는 거잖아. 그쵸? 파장은 언제, 언제 구해? 내가 말했잖아. 사진을 찍어버리라고. T가 영일 때. 맞나요? T가 영일 때. 그래서 구해서, 그쵸? T가 영일 때. 나도 썼잖아. 그럼 간섭항에서 T가 영이면 이게, 이게 파장 아니야, 이거. 맞죠? 이게. 위상 이분의 파일 때. 따라오셨나요? K 람다는, K는 이, 람다분의 이 파이잖아. 그 정의 물어봤잖아. 그럼 여기, 여기까지만 완벽하게 하면 이때는 thank you로 바뀌어버려요. 알겠죠? 그리고 내가 위, 속도 나오면은, 그러니까 파동 나오면 뭐 물어본다 했어? 위상의 속도 물어본다 그랬잖아. 그쵸? 그러면 뭐, 그대로 물어봤죠. 이동 속력. 이거는 위상 속력 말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파가 전파되는 속력 말하는 거잖아. 그럼 뭐야, 그냥 이거. 이거 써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해하시죠? 다 이론 파트를 물어보는 거라고. 얘만 산수 실력이야. 얘만 산수 실력. 아셨나요? 얘만 산수 실력이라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거, 이 문제를 나중에 풀거나 제낀 사람도 있어요. 왜? 이게 자신이 없는 거야. 자기가 실수 안 할 자신이. 실전에서. 알겠죠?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는 thank you 문제로 바뀌어요. 다 개념 파트 문제라고. 나머지는 계산 조금 복잡하게 되는 거고. 아셨나요? 네. 이거를 바로바로 문제를 읽으면서 해, 해, 하려면 내용 파트의 전반적인 이렇게 쭉 판세가 그려져야 돼요. 예, 이거는 뭐 너무 쉽죠? 얘는. 얘는 똑같이 나왔어요. 알겠죠? 얘는. 얘는 그냥 열통계 하시면 돼요. 네. 너무 쉽죠? 이거는. 모의고사 그냥 똑같이 나왔으니까. 얘는. 그 다음에 얘, 얘는 뭐 그냥 현대물리, 예, 거저주는 문제고요. 고민할 필요도 없고. 다음 볼까요? 얘는 이 렌즈 두 개 나오면은 제가 말했죠? 뭘 조심해야 된다? 넘어가면은 부호가 바뀐다. 그쵸? 부호 바뀌었죠? 이거 조심해야죠. 이게, 이게 더 크다는 거. 부호만 조심하면은 실수 안 해요. 아시죠? 이거 하면은 렌즈 할 때 이게 이거 음수, 이거 음수 친절하게 음수 표시해줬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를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그거만 조심하면 돼. 근데 넘어가는 거 됐어. 맞죠? 얌체처럼 출제자가. 아셨나요? 네. 그런 거 평상시에 고민하고 들어가면 실수를 안 한다고. 내용 파트를 공부할 때.
그리고 이거는 원통형 이거죠. 원통형 유전체면은 변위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정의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 편극 같은 경우는 편극 정의 따라가면 되죠. 맞나요? 네. 그리고 여기서는 뭐 안 물어보냐, 원래 C도 물어보는데 그냥 포텐셜 물어봤어요. 아셨나요? 네. 포텐셜 정의 그냥 절대값 물어봤으니까 얘는 그냥 어, 얘 전기장 구해가지고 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네. 원통형 축전기. C 물어보면 원통형 축전기도 알고 계시고. 편극 파트. 무난하게 물어봤죠. 이건 많이 한 거니까. 네. 그리고 얘는 뭐냐면요. 제가 이제 역학도 가르칠 때 회전 파트를 볼 때, 잘 보세요. 태양계가 은하를, 은하를 돌고 있어. 그쵸? 태양계가 은하를 돌고 있잖아. 나선파를 돌고 있잖아. 육백 킬로미터인가로 돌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태양이 고정으로 풀죠. 맞나요? 태양이 안 움직인다고 풀잖아. 할 때 왜? 태양이, 태양이 엄청 무겁기 때문에 태양의 질량 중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 상대좌표를 푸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냐면 병진하고 상대를 나눴어. 근데 병진을 고려를 안 하겠대. 맞나요? 근데 상대를 알려줬어. 상대를 알려줬는데 이거만 <laughs> 그림만 그리면요. 뭘로 바뀌냐면요. 요, 요 그림으로 바뀌어요. 그림 그려놨죠? 요거, 요걸로 바뀌어요. 요거, 요거만 잘 해석해보면 요거잖아. 요런 소리 아니냐. 맞죠? 그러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그냥 하나의 좌표니까, 상대 좌표니까 이 문자 하나로 보겠다는 소리 아니야. 그쵸? 예. 그래서 그냥 이거, 이거 풀란 소리예요. 얘는 조금 센스적인 게 필요하긴 해요. 근데 알고 보면 엄청 쉽다. 그냥 무한 포텐셜을 낸 거예요. 해석만 어렵게. 알죠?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솔직히 이거는 찍어서 맞출 수도 있는데 이거. 이거. 아니, 누가 봐도 가운데 아니야. 맞죠? 예, 실제 찍은 사람 많아요. 네. 얘는 이제 요거는 좀 해석적인 문제가 있지. 네. 패스하고. 그 다음에 요건 뭐냐. 얘는 오늘 할 건데, 오늘 할 건데, 어, 얘는 수학 문제예요. 알죠? 수학 문제. 미방 풀면 되는데, 어, 익숙치 않으면. 이거, 이것도 이제, 어, 풀어드릴 건데, 이런, 이런, 이런 때 이제 착실하게만 좀 이거만 연습만 하면은 되는데, 이거를 연습이 안 돼 있으면은 아마 이게 뭐죠? 이거, 여기 이제 자료가 있거든요? 자료? 예, 그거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데, 아마, 예, 계산 연습이 좀 안 돼 있으면 되는 거겠죠. 좀 힘들 수도 있죠. 평상시에. 역학도, 역학의 감쇄진동 파트도 있고요. 전자기 파트도 있어요. 예, 똑같거든요, 해가. 이건, 이건 산수. 그쵸? 라그랑자. 라그랑자 삼 차원 이거 나오면 뭘 조심하라 했냐면, 질량 두 개면은 포텐셜이 두 개가 돼야 돼요. 중력 포텐셜 두 개. 맞죠? 그 주의 머릿속에서 기억해야 된다고. 질량 두 개면 조심해야 된다. 왜? 하나 빼먹거든.
요거만 <laughs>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요거 빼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그걸 평상시에 기억을 해야 된다고. 이론 강의 할 때. 아셨죠? 내용을 하면서. 그리고 요거, 요렇게, 요거 있으면 올해는 안 줬어요. 질점이니까 안 줬는데 얘는 수직축 이렇게 돌잖아요? 그럼 수직축 떨어진 거리. 요거 사인 붙어야 돼요. 사인. 사인 제로. 맞죠? 그, 그리고 라그랑제만 제대로 쓰잖아요? 그러면 끝나요. 나머지 산수 실력. 알겠죠? 이거 같은 경우. 네. 그래서 평상시 공, 공부를 할 때 라그랑제는 좌표만 이제 그 얘, 얘만 요 티브이만 잘 해가지고 좌표 설정해가지고 라그랑제만 하면은 나머지는 산수 실력이다. 알겠죠? 네. 그리고 예, 도저히 라그랑제는 기억이 안 나. 그러면 요거라도 쓰세요. 아시죠? 라그랑제 방정식 미방 있잖아. 미분 방정식. 왜 이냐면 여기에 쓰고 운동 방정식을 풀이 과정과 함께 구하라 했죠. 아마 내가 <laughs> 내가 알기로 여기에 일 점이 형성돼 있을 거야. 알겠죠? 네, 라그랑제 방정식. 네, 도저히 모르겠으면 요거라도 써라. 일 점이라도 더 될 거 아니야. 알겠죠? 영 점 몇으로 떨어진 사람도 있는데. 네. 그리고 얘는 뭐야? 이거 열, 열, 통계 나, 열, 열역학 나왔죠? 열역학 이거 나오면 열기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내가 뭐라 했냐면 테이블 그려라 그냥. 알겠죠? 테이블. 이거는 충분히 무난하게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 파트가 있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무슨 개념을 꺼집어 써야 되는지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문제를 각계격파를 하면 너무 힘들어요. 아셨죠? 너무 너무 힘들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초반에 충분히 복습, 그래서 이론, 이론 파트를 복습할 때 안 보고 내가 모르는 친구한테 설명할 정도는 돼야 돼요. 이거는 어느 파트, 이, 이거는 어, 이 문제는 어느 파트 문제야. 그러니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돼. 이런 게 정도, 이게 되면은 자기한테 설명할 수 있어요. 시험장한테는 자기한테 설명하는 거거든. 어? 이거 나왔어. 이건 어느 파트야. 이게 안 돼. 이렇게 이 일월부터 칠월까지 이런 훈련을 해야 돼요. 아셨죠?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 이렇게 해도 진짜 끊임없이 말을 하는데 안 해요. 왜? 실력이 안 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남들이 하는 걸 따라하기 시작해. 야, 저기 문제 많이 푼대. 퍼펙트 물리 풀고 있대. 가자. 저 스터디로 가자. 이렇게 하고 있다고. 내가 눈앞 이익만 생각하면 이렇게 안 가르친다니까요. 진짜로. 어느 정도 눈앞 이익을 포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내가 편하게 하려면 실전 문제 강의 맞잖아. 나는 똑같은 거 아니야? 실전 문제 강의 없애고요. 실전 문제를 이론 강의에 스플릿 뿌려요. 그리고 가르치면 되잖아. 그러면 문제 많아 보이잖아. 맞죠? 일주일에 한 오십, 일주일에 한 백 문제씩 주면은, 그리고 모의고사도 줄여. 모의고사 다섯 개 줄이고 다섯 개로 줄여. 그리고 모의고사 문제를 실전 문제, 그러니까 실제 이론 강의에 뿌려. 그러면 일월부터 팔월까지 그 기출도형까지 해가지고 강의 끝나요.
맞죠? 그리고 구월부터 이제 그거 모의고사 몇 번만 하면 되죠? 네. 그렇게 프로그램 짜잖아요? 그럼 구월부터 놀아도 된다고. 얼마나 좋냐고. 예? 구월부터 놀면, 놀, 놀아도 되는데 모의고사 대충 내놓고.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나는 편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죽는다고. 알겠죠? 네. 아작나기 시작해요. 합격률이 안 나와요. 그렇게 하면. 보편적으로 하면. 아셨나요? 그리고 수강생 많아집니다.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어요. 예? 막 좋아한다니까? 예? 막 어린애들 사탕 주는 것처럼 좋아한다고. 문제 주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냐고. 아시죠? 아니까. 근데 내가 아는데 여러분한테 잘못되게 할 수가 없잖아. 아셨죠? 잘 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상 못 푸는 게 별로 없어. 조금만 생각을 하면은 풀 수 있어. 근데 이 내, 내용 강의가 좀 잘 돼 있어야 돼요. 내 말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론 강의를 계속 안 보고, 어? 내용 강의도 써보고, 공식도 써보고, 파트도 정리 좀 해보고, 이런 식으로 훈련을 계속 하세요. 일반 물리도 까먹고 전자기도 나중에 역학도 까먹는단 말이야. 계속 그 훈련. 그리고 문제도 이게 보고, 문제는 이제 참고하라는 거는 뭐냐면 이걸 내용 강의를 안 까먹게 이렇게 하려는 거지. 실상 일월부터 칠월까지 문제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아시죠? 문제가 그렇게 중요하잖아. 실, 실전에 가서 문제 많이 풀면 돼. 기출동형 강의 시간에부터. 아시죠? 이게 별거 없어 보이잖아요? 엄청나게 파워풀하다니까요? 진짜로. 여러분도 원테이크로 풀 수 있다니까? 고민 안 하고. 아시죠? 머릿속에만 쭉 정리가 돼 있으면. 맞잖아. 근의 공식 문제 여러분 고민하고 풀어요? 안 풀잖아. 어? 근의 공식이다. 공식 쓰잖아. 그런 식으로 된다니까? 전체적인 파트가 그려지면. 근데 전체적인 파트도 양자역학에 하나도 뭐 어느 파트인지도 모르는데 양자역학 문제 나오면 고민 무섭잖아. 어이씨 뭐지? 어떻게 풀지? 맞죠? 예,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어느 정도 그려지고. 근데 이게 그려지려면, 어, 각인이 되려면 엄청 많이 봐야 돼요. 아시죠? 문제를 외우라는 소리가 아니라 내용 파트를 외우라고. 예? 문제는 어차피 나중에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다고. 그리고 산수 실력은 어차피 하면 느니까. 그리고 산수 실력 자신 없으면 나중에 풀어도 되고. 이 선별 효과가 되려면. 알겠죠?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용적인 게 이 카테고리가 돼 있으면 오프닝이 빨라지고요. 오프닝이 빨라지면 시간이 남아요. 시간이 남으면 계산 복잡하는 게 그걸 해결할 수 있고, 계산 복잡한지 안 복잡한지도 사전에 알 수 있어. 아시죠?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점수가 오르는 사람도 생기는 거야. 아시죠? 네. 그러니까 제 말 듣고요. 어제 충격받아서 그래요. 아시죠? 어제 보편적으로 다 말 안 듣고 있더라고.
네. 아, 강의하면 안 나더라고. <laughs> 농담이고. 아무튼 잘 하셔가지고 좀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제가 진짜로. 아셨죠? 이게 복습 까먹으니까 내용 복습하라고. 알죠? 내용 복습하고. 예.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 처음에 문제 해석 능력. 이게, 이게 처음 파트. 알죠? 실전 능력은 후반기에 하는 거니까. 문제 많이 필요 없다고. 이 정도 충분하다고. 알죠? 문제가, 문제 제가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문제 적어가지고 실패하잖아요. 오세요. 제가. 내가 책, 책임은 못 줘도, 에이, 욕하세요. 아셨죠? <laughs> 욕하세요. 들어드릴게.